분이 준비가 되어 있죠.
네, 다음 분.
네, 바로 나와주세요.
네.
네, 저희가 또 여기서 9시까지라서 네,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형님.
어우, 야, 멋있다, 형님 멋있다.
형님 패션이.
네, 아, 슬리퍼 자기소개해 주세요.
어우, 네.
예, 저는 여기 우리들공원 지하주차장 관리소장으로 있는 김대혁이라고 합니다.
야, 소장님, 네.
어우, 아, 주차장.
자, 10분에 얼마죠?
1,100원입니다.
10분에 1,100원입니다.
그
아, 30분에 1,100원이요.
네. 30분에 1,100원이에요.
지인 할인 있어?
30분에.
지인 할인? 네.
아, 있습니다.
아, 형 그냥
지인할
<laughs>
보고 싶었어요.
아니고, 아니 근처에서 쿠폰 가져가면은 좀 할인해 주시잖아요.
저희 뭐 성심당이나 저희 제2업체 쿠폰 갖고 오시면 할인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관리 소장님.
그렇죠.
네, 네, 관리.
아까 <laughs> 머리가
<laughs> 네, 네. 아니 헤어스타일 자체가 네, 여기 형님 아니시죠?
왜? <laughs> 네네.
예, 아닙니다.
형님 아니시죠? 네.
아, 머리가 되게 귀여우세요. 네네.
야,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그러면 어떤 노래 준비하셨나요?
나훈아의 사내 준비했습니다.
사내.
야, 이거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네, 사나이 같아요, 형님.
야. 네, 한번.
지금 딱 봐도 외모 자체가 <laughs> 나 건들지 마.
네. 아, 네.
가만 안 둬.
맞을 것 같아요. 네, 노래 빨리 들어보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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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음악 주세요.
갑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소장님.
사내. 아, 심각해, 심각해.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입술 한번 깨물고 남자답게 잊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딪히며 살아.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감사합니다. 벌거벗은 몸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 자랑할 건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조마조마하면서 설마 설마 하면서 부딪히며 살아. 이 세상을 믿었다. 나는 나를 믿었다. 추억 묻은 친구야, 물론 너도 믿었다. 미련 같은 건 없다. 후회 역시도 없다. 사내답게 살다가 남자답게 갈 거다. 남자답게 갈 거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아, 너무 잘 들었습니다, 형님. 네.
우리 주차장 형님.
네, 주차장 관리소장님이시고 30분에 1,100원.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주차하신 분 같은데 지금 몇 시간 됐어요?
주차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나중에 주차비 저희 좀 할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형님 감사합니다.
네.
네, 형님 감사해요.
네, 누가 봐도 사내 너무 어울리세요.
네.
네.
네, 형님 아니 인상 쓰고 계셔가지고 네, 화난 줄 알았는데 가사가 잘 안 보이셔가지고 네, 가사가 잘, 네, 가사 보시려고.
네, 나 화난 줄 알았어. 여기서 노래하는데 이렇게 하더라고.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저희 지금 뮤직찐 페스타 개그맨 김경진, 배우 겸 가수 김동찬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네.